우리 시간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4월 16일 새벽기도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 찬송가 84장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84장입니다. 온 세상이 캄캄하여서 참 빛이 없었더니 그 빛나는 영광 나타나 온 세계 비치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그 빛 내게 비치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라. 주 말씀을 믿는 사람은 그 마음이 시원하고 주 명령을 준행하는 자 그 길이 환하겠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그 빛 내게 비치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라.
죄 가운데 사는 사람은 그 눈이 어두워도 그 죄악을 씻는 날에는 그 눈이 밝아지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그 빛 내게 비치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요한복음 12장 27절부터 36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2장 27절로 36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이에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시니, 곁에 서서 들은 무리는 천둥이 울었다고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다고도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소리가 난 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이니라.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보이심이러라. 이에 무리가 대답하되 우리는 율법에서 그리스도가 영원히 계신다함을 들었거늘 너는 어찌하여 인자가 들려야 하리라 하느냐? 이 인자는 누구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빛이 너희 중에 있으니 빛이 있을 동안에 다녀 어둠에 붙잡히지 않게 하라. 어둠에 다니는 자는 그 가는 곳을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떠나가서 숨으시니라. 아멘. 이 시간 괴로운 중에도 어두움을 물리치는 빛이 되어라는 말씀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어제 다들 선거 잘 하셨습니까? 어제 선거일이어서요. 또 저는 이제 아이들과 함께 있지 않았습니까? 우리 어제 결단한 바가 무엇이었습니까? 가정 안에서 한 알이 떨어져 죽는 것과 같은 삶. 우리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자리, 그죠? 저는 이제 어제 아이들을 위해서, 아내를 위해서, 또 가정에서 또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했는데 잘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이제 저희 6명이잖아요. 3대 3으로 나눠서 윷놀이를 했습니다. 이 내기가 없던 판과 달리 내기가 달리니까 조금은 서로 긴장이 되더라고요. 결국에는 이제 이긴 사람, 또 진 사람이 이긴 사람들이 먹었던 그 음식에 설거지를 하는 내기로 이제 결과가 맞춰졌고 마지막에 저희 팀이 졌습니다. 예전에 한번 그 목사님과 함께, 이전에 있던 목사님과 함께 이제 길을 걷다가 어떤 이야기가 나왔냐면 역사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어요. 역사의 이야기를 다루면서 어떤 인물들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근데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어떤 사람은 부정적으로 평가가 되고 어떤 사람은 긍정적으로 평가가 된다는 것이죠. 무엇 때문에 그럴까요? 그때 목사님이 하셨던 말씀이 제 기억에 남습니다. 무엇이냐면 역사는 승자의 역사다. 역사는 항상 승자를 중심으로 쓰여져 간다라는 것이죠. 패자는 잊혀져 가고 패자는 부정적으로 기록되어지지만 승자는 항상 기록되고 그를 통해서 역사가 편성되어 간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어제 선거를 통해서도 이런 이야기들을 하죠. 심판을 하겠다. 그러니까 이기는 자가 진 자를 심판하겠다 하는 것이잖아요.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역사의 주관자, 역사의 진정한 승리자가 누구인지 알고 있죠. 누구신가요? 예수님이죠. 그렇다면 예수님에 의해서 이 모든 역사가 주관되어져 가고 예수님에 의해서 심판받는다는 것 여러분 믿으시나요? 이 새벽에 우리가 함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살펴보면서요, 이 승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품는 사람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깨닫고 결단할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 이제 십자가로 이제 나아가는 과정 속에 있어요. 종려주일날 이스라엘 왕으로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모두가 축하하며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외쳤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외쳤던 그 무리들 속에서 제자들도 있었죠. 제자들도 기고만장했습니다. 헬라인들이 찾아오는 가운데에서도 자신들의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한 그런 모습들도 보였어요. 그런데요, 예수님은 이제 이 종려주일이 맞춰지고 또 제자를 통해 헬라인들이 찾아왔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가야 될 십자가의 소명을 이야기하십니다. 모두가 다 왕으로 예수님이 오시기를 바랬어요. 그리고 그 왕으로 오신 예수님이요, 모든 이 로마 제국을 무너뜨릴 정도의 힘을 가지는, 또 그분이 강력하게 그들을 주도해 주시기를 바랬습니다. 그런데 역설적으로 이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를 지셔야 했습니다. 땅에 떨어져 죽으셔야 했어요. 여러분, 십자가의 고통을 생각해 보았을까요? 정말 육체로서 감당하기 너무나 어려운 그 고통의 시간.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 정말 힘들었던 것은 무엇일까요? 제자들의 배신, 또한 많은 사람들의 조롱과 모욕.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십자가의 순간에 하나님으로부터 단절되고 하나님께 버림받으셔야 한다는 그 몸의 두려움, 그 두려움이 가장 힘들었을 것 같아요. 오늘 본문 27절 시작할 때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마음이 너무나 괴로우셨어요. 그래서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간구합니다. 짧지만 너무나 강력한 예수님의 정말 간구함이 담겨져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지막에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이 죽음의 십자가의 죽음에서 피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고백하셨던 거예요. 그러나 고통의 그 자리, 그 자리를 위하여, 이때를 위하여 자신이 오셨다는 것을 고백하세요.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어요. 몸이 원하는 바의 고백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감당해야 될 자리를 감당할 수밖에 없는 건 예수님과 같이 예수님의 길을 가는 그 사명자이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여러분요, 부모들은요 어려워도 일어나죠. 제가 일전에 한번 말씀드렸죠. 우리 권사님 한 분 심방을 갔었는데 집이 다 무너지고 부도가 나고 남편이 도망가고 그 밤에 눈을 감을 때마다 눈을 뜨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하셨다는 그 고백. 그런데 아침에 정말 괴롭고 힘든데도 불구하고 눈을 떠서 일어나 나가서 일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누워있는 세 자녀들을 바라보면서 그 자녀들의 엄마이기 때문에 그에게 있는 사명이 아무리 괴롭고 힘들고 죽고 싶다 할지라도 감당해 내셔야 했던 그 권사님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사명자는요, 어려움이 있고 힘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삶을 포기하지 않고 살아내는 겁니다. 왜요? 내게 맡겨준 그 사명을 위해 살아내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어떠한 사명의 자리가 있습니까? 우리가 힘들고 어려워도 붙들어야 되는 그 사명의 자리는 또 무엇일까요?
예수님이요, 그 사명자를 감당해내는 것뿐만 아니라 그 사명의 자리로 나아가는 과정 속에서 무엇을 지향하시고 바라보셨을까요? 28절 말씀입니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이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시니. 사명자의 그 자리의 끝에서는요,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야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끝까지 한 가지를 놓지 않으시며 우리 성도들이 가야 할 방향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모든 일의 마지막에 내 삶을 통해서 오직 하나님만 영광 받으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만 영광 받으셔야 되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우리의 삶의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존재하는 거예요. 맞죠? 그러기 위해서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괴로움을 사용하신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이요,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라는 그 고백은요, 이미 결단과 이미 헌신을 작정한 거예요. 그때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죠. 내가 이미 영광을 받았다. 그리고 다시 또다시 영광스럽게 할 것이다. 나사로의 죽음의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과 내가 영광 받으실 것이고 너희를 위해서 이 일이 있다라고 얘기하셨어요. 이미 나사로가 살아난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셨고, 그러나 또다시 영광스럽게 된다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죽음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예수님과 더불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암묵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이 소리가 난 것을 보고 무리들이 야, 이거 천둥 소리 아니야? 아니야, 천사가 말한 거야 라고 우왕좌왕할 때 예수님이 이 소리는 너희를 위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31절입니다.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이제 십자가 사건으로 말미암아 승리하셔서 이제 심판을 이루신다는 거예요. 32절 말씀, 내가 땅에서 들리면, 이제 십자가로 죽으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하시니, 이제 십자가로 인하여 세상을 승리하신, 세상을 이기신 그 주님께서 이 세상을 심판하러 오신다는 거예요. 그 십자가는 예수님이 땅에서 들릴 때예요. 모든 사람을 그 십자가로 이끄시겠다는 것이죠. 이것은 요한이 33절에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자기 자신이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인지를 보여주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거라고 이야기해요. 땅에서 들려진다. 십자가로 들려지는 그 고통. 정말 몸서리치는 그 고통 속으로 내가 들어가야 이 세상이 심판받아질 것이고 너희를 내게로 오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무리는 이해하지 못하죠. 34절 말씀에 무리가 물어봅니다. 아니, 율법에는, 우리는 율법에서 그리스도가 영원히 계신다함을 들었거늘 너는 어찌하여 인자가 들려야 하리라 하냐? 이 인자가 누구냐? 율법에 따지면 그리스도는 영원하신 분이다. 죽는다는 게 없다는 거죠. 근데 지금 예수님이 들린다, 죽는다, 자꾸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어떻게 그리스도가, 어떻게 메시아가 죽을 수 있느냐 이거예요. 모든 왕의 통치자로 오시고 모든 것을 회복자 되시는 그 예수님이 어떻게 들릴 수 있고 죽을 수 있는지 이들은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역사를 이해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요, 그들에게 이것을 다 설명하고 싶지 않으셨나 봐요. 그래서 그냥 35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빛이 너희 중에 있으니 빛이 있을 동안에 다녀 어두움에 붙잡히지 않게 하라. 어두움에 다니는 자는 그 가는 곳을 알지 못하느니라. 무엇입니까? 그 인자가 누구냐는 질문에 예수님은 이전에 내가 드러내지 않았냐? 세상에 빛이다라는 그것을 다시 드러내는 거예요. 내가 빛이잖아. 너에게 지금 잠시 동안 있잖아. 내가 잠시 동안 너희 중에 있으니까 너희는 빨리 빛 있는 동안에 다녀라. 그래서 어두움에 붙잡히지 않도록 해라. 어둠 속에 있으면 너희가 가야 할 바를 모르기 때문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36절에 보세요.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예수께서 이 말씀하시고 그들을 떠나 숨으시니라. 빛이 있는 동안에 빛을 믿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빛의 아들이 될 것이다. 빛의 아들이 되면 어두움에 붙잡히지 않는다는 것이죠. 여러분, 어두움은요, 빛이 비치면 그냥 사라지게 돼 있는 거예요. 빛의 아들이 되면요, 빛 속에, 어둠 속에 거할 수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 안에 누가 계십니까? 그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계신 줄 믿습니다. 그렇죠? 그 빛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두움에 잡힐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 우리가 하는 모든 것들은 우리 주님 안에서, 우리가 주님 안에 또 주님이 내 안에서 있을 때 행하는 모든 일들 통하여서는요, 반드시 어둠을 물리치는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복이에요. 그 열매는 바로 우리가 만나고 바라보는 곳에서 상처와 아픔이 아니라 생명과 회복이 있는 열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지금 무슨 소망과 희망 속에 있습니까? 여러분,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너무나 힘들죠? 많이 힘드세요. 그래서요, 먹고 사는 문제가 지금 우선일 수 있어요. 여기저기 자영업을 하시거나 사업하시는 분들이요, 눈물을 흘리면서 전화를 주시고 아파하세요. 또 직장 다니면서 전전긍긍하며 언제 내가 이 직장에서 해고당할 수도 있을지도 모르는 상황이 다가오니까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아이들 때문에 아이가 학교를 가지 못하니까요, 집안에서 굉장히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도 집에 아이들이 4명 있다 보니까 교회 나와 있다가도 굉장히 신경이 많이 쓰이더라고요. 다들 치이고 치대면서 얼마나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으십니까? 지금 사실은요, 너무나 힘이 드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우리로 하여금 빛의 아들이라고 이야기하세요. 빛의 자녀래요. 그러면서 빛을 발하래요. 아니, 힘들어 죽겠는데 빛을 발하라고 하시면 어쩌십니까? 라고 물을 수 있는 우리의 질문에 오늘 괴로운 중에도 사명을 잊지 않으시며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기로 작정하시는, 그 땅에 들리기로 작정하시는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바라보며 너희도 한번 작정해봐라 라고 주시는 이 말씀을 믿음으로 받으시길 소망합니다. 이 말씀을 받아 오늘 여전히 내 삶에 아무런 변화가 없어요. 아무런 희망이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안에 품고 그리스도 안에 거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들을 감당하기로 작정하는 여러분에게 오늘 괴로운 중에라도 어두움을 물리치는 그 빛이 될 때에 반드시 그 빛의 열매가 우리의 삶을 통해 맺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원합니다. 오늘 빛의 자녀는요, 결코 어두움에 있을 수 없습니다. 오늘 그 빛을 마음껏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과 공동체와 만나는 사람들에게 비춰낼 수 있는 귀한 결단의 하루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제가 같이 기도하실 때요, 오늘 들은 말씀 기억하시면서 고통 중에 아버지의 영광을 추구하며 사명을 감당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를 통해 영광 받으시길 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기대를 이루기 위해 오늘 십자가를 예고하시며 고통 중에라도 이때를 위해 우리를 부르신 그 주님의 기쁨을 위해 오늘 하루 섬김의 자리에서 우리 빛이 드러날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하시고요. 하나님 괴롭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터이오니 그 빛의 열매를 우리의 가정과 공동체와 직장에서 보게 하시옵소서. 이 믿음의 고백으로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선거가 치러졌습니다. 선거 이후에 어떠한 결과 속에서든지 이 나라가 더 살기 좋은 아름다운 나라가 되게 하시고 진행되어지는 모든 코로나 사태가 속히 마무리되어질 수 있도록 이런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또 교회를 위해 기도하실 때요, 오늘 그 소래노회, 이제 우리 교회가 속한 노회의 정기 모임이 있습니다. 아마 이제 그 자리에서 제가 이 생수의강교회 위임 목사로 확정이 되고요. 이제 이후에 모든 교회 등록의 절차가 이루어집니다. 이 노회의 모든 과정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여 주시고 또 목사님들과 장로님들이 모이는 그 자리가 덕이 되고 빛이 되는 귀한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자리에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하실 때는 우리 일본에서 수고하시는 이준호 선교사님, 이제 도쿄에서 2년의 생활을 마치고 도쿄에서 8시간 떨어진 카쿠가와라는 지역에 메구미 교회에서 사역을 시작하셨어요. 여러 가지로 분주하고 새로운 사역 속에서 잘 적응하고 감당해낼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 나와 이 나라와 교회와 선교사를 놓고 같이 우리 시간 잠시 주님 이름 부르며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다 같이 주님 이름 부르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오늘 이 시간 말씀을 주신 주님을 기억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통 중에 사명을 잃지 아니하고 아버지의 길로 아버지의 영광을 올려 나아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마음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이름의 영광을 위하여 나아가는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우리를 위하여 그 아들 십자가에 달리신 그 아버지의 마음과 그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 마음에 담아서 빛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우리의 발을 내디딤으로 말미암아 고통 중에 어려움 중에 있지만 그럼에도 오늘 말씀에 순종하며 내가 그 빛이 되기 위하여 한 걸음 내딛는 그 성도의 발걸음 밑에 반드시 선한 열매가 맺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선거가 마쳐졌습니다. 하나님, 이 선거의 결과 이후에 하나님께서 주관하여 주셔서 이 나라와 살기 좋은 아름다운 나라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하나님 특별히 이제 오늘 이 소래노회 정기 모임이 있습니다. 이제 위임이 확정되며 교회 등록의 절차가 진행되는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하나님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이 생수의 교회 될 수 있게 해주시고, 노회 모임 속에서 목사님과 장로님들이 모여 함께 어우러질 때 한 덕이 되고 빛이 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이준호 선교사님 이제 도쿄에서부터 8시간 떨어진 곳으로 가서 카쿠가와 지역의 메구미 교회 사역을 시작하였습니다. 하나님, 정말 목사님이 필요하여 목사님을 청빙한 그곳에 하나님 정말 온전한 목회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온전한 교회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를 이 자리로 부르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오늘 우리에게 정말 빛의 자리로 나아가기로 결단하는 모습, 고통 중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놓지 아니하고 사명을 놓지 아니하고 나갔던 우리 주님을 바라보며 오늘은 여전히 여러 상황으로 말미암아 고통과 아픔 속에 있지만 오늘 발걸음을 내디디며 사명자로 서고 또한 주님의 빛의 자녀로 서는 우리 성도님들 마음속에 함께하여 주셔서 발을 내디딤과 동시에 승리의 열매가 맺어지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선거가 마쳐졌습니다. 어떠한 결과에 어떻게 나왔든 간에 하나님, 이 나라가 더욱더 살기 좋은 나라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간섭하여 주시고 필요한 모든 것들 채워주셔서 아름다운 나라로 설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오늘 소래노회 정기 모임이 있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제 생수의강교회 위임이 확정되고 이제 교회 등록의 절차가 진행되어져 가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준호 선교사님, 도쿄에서 8시간 떨어진 곳에서 카코가와 지역의 메구미 교회를 섬깁니다. 4월부터 시작된 이 사역의 자리에 하나님이 늘 인도하여 주시고 보호하여 주시며 귀한 그 선교의 열매가 맺을 수 있도록 우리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 인도하심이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빛의 자녀로 살기로 작정하며 결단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 여러분 오늘 하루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시간 맞습니다. 힘들고 어렵습니다. 지치고 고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그러하셨듯 우리에게 준 사명의 자리 붙들고 나아가오니 빛의 자녀로 살게 하옵소서. 우리의 모든 어려운 문제들을 다 내어놓고 또 하루의 결단을 내어놓으며 우리 주님 이름 한번 부르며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